안녕하세요. 부동산 차트의 아인슈타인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시세 및 수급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보시는 첫 화면은 KB국민은행에서 운영하는 리브부동산에서 시계열 데이터를 갖고 와 화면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충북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주간 단위 매매가격 증감물가 및 전세가격 증감물값을 연간으로 평균 내어 연도 비교한 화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충청북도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시세는 2016년도 그리고 2017년도, 2018년도, 2019년도 4개년도가 모두 어려웠습니다. 계절로 따지면 아주 혹한 동계였죠. 그러다가 지난해 봄을 맞이하더니 올해는 가파르게 시세가 상승하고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올해 내내 주간 매매 시세를 펼쳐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름까지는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그러다가 여름 이후 현재까지 상승은 계속 지속 유지하고 있지만 그 시세의 폭이 약간 감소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금주의 시세 변화입니다. 전국적으로 시세 변화가 큰 순서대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니 매매 시세가 창원의 마산 합포구가 제일 높았고, 그 다음에 청주 서원구, 청주 청원구, 그리고 청주 흥덕구, 이렇게 3개구가 청주시의 관할 3개구가 수위에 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전국적으로 청주시의 아파트 시세가 매우 양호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화면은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중위매매 가격 흐름을 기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보신 시세처럼 2019년까지 하락하던 시세가 지난해부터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금년 내내 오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관할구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원구입니다. 흥덕구입니다. 상당구입니다. 서원구입니다. 시세 흐름이 청주시 전체적인 흐름과 거의 유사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화면에서부터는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준으로 시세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1년간 공급 평형대별로 매매와 전세를 구분지어 어느 지역 어느 단지가 최고 시세를 나타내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매 부분입니다. 10평대에서는 일반 매매 신고분보다 분양 입주권으로 신고한 단지가 더 시세가 컸습니다. 청주 서원구 수곡동에 소재하는 더샵 퍼스트파크 단지가 3억 4,220만원으로 최고의 매매 시세를 보였습니다.
20평형대입니다. 20평형대에서는 흥덕구 소재 복대동에 있는 청주 GLCT 푸르지오 단지가 5억 9,500만 원입니다. 다음은 30평형대입니다. 흥덕구 복대동 소재 청주 GLCT 푸르지오 단지가 8억 3천만 원입니다. 40평형대에서는 흥덕구 소재 가경동에 있는 아이파크 1차 단지가 9억 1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단지들이 다 2019년 2년차인 아파트입니다. 50평형대는 청원구 주성동 소재하는 대원 칸타빌 3차 단지가 12억 원으로 최고 시세입니다. 60평형대에서는 흥덕구 복대동 소재 신영 GLCT 1차 단지가 14억 8천만 원입니다. 70평형대 이상에서는 흥덕구 복대동 소재 신영 GLCT 1차 단지가 17억 8천만 원의 시세로 최고의 매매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 부분입니다. 10평형대에서는 상당구 금천동 소재하는 장자마을 부영단지가 1억 5천만 원입니다. 20평형대에서는 흥덕구 복대동 소재하는 청주 GLCT 푸르지오 단지가 4억 5천만 원입니다. 30평형대에서는 흥덕구 복대동 소재하는 두산 위브 GLCT 2차 단지가 5억 4천만 원으로 최고의 보증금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0평형대입니다. 흥덕구 복대동 소재 마찬가지로 신영 GLCT 1차 단지가 5억 5천만 원입니다. 50평형대에서는 흥덕구 복대동 소재하는 신영 GLCT 1차 단지가 6억 4천만 원의 보증금 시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60평형대에서는 흥덕구 복대동 소재 신영 GLCT 1차 단지가 8억 5천만 원으로 최고의 보증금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70평형대 이상에서도 흥덕구 복대동 소재하는 신영 GLCT 1차 단지가 9억 5천만 원입니다. 이번 화면에서는 단지별 시세 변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4개구에 소재하는 아파트 중 30평형대를 대상으로 지난해 7월부터 금년 현재까지의 시세 변화를 보여드리는데 매매와 전세 구분지어 보여드립니다. 매매, 전세 모두 회전율이 매우 양호한, 즉 1년 반 동안 매매, 전세 각각 건수가 100건 이상 되는 회전율이 매우 양호한 단지만을 선정하여 가나다라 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매매 부분입니다. 가나다라 순입니다. 대우 푸르지오입니다.
1년 반 동안의 총 매매 계약 건수가 100건이었습니다. 각 월별로 매매 평균 시세를 꺾은선 그래프로 이어 그려보니 지난해 7월 대비 금년 10월 시세가 가장 셌습니다. 4억 1천만 원으로 현재는 약간 조정되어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대원 칸타빌입니다. 동단지 또한 우상향하며 시세 흐름이 매우 양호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시세가 4억 1,700만 원으로 지난해 7월 대비 많이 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원 칸타빌 1차입니다. 1차 역시 지난해 대비 현재 시세가 매우 많이 상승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원 칸타빌 2차입니다. 동단지 또한 시세가 올해 9월 4억 7,345만 원으로 지난해 여름 대비 많이 올랐습니다만 현재 시세가 약간 조정 보이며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산 웨이브 GLCT 2차입니다. 1년 반 동안 총 매매 계약 건수가 157건으로 회전율이 매우 좋습니다. 지난해 여름 대비 금년 10월 7억 1,230만 원으로 시세 상승이 매우 많이 올랐습니다. 현재 약간 조정을 보이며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시세 상승은 매우 탄탄합니다. 다음은 분평 주공 6차입니다. 동단지 또한 지난해 여름 대비 많이 올랐습니다. 현재 2억 5천만 원으로 최고의 시세를 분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성화 호반 베르디움입니다. 현재 지난해 여름 대비 동아파트 단지도 10월에 4억 5,600만 원으로 최고 시세를 보였습니다만 11월 거의 7천만 원 이상 하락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창 롯데캐슬 더 하이스트입니다. 지난해 여름 대비 많이 올랐죠. 올 11월 5억 2,333만 원으로 최고 시세를 보이다가 현재 한 2천만 원 정도 조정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청주 가마 힐데스하임입니다.
동단지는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 중 매매 회전율이 제일 최고에 있는 단지입니다. 1년 반 동안의 매매 계약 건수가 215건으로 최고의 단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난해 여름 대비 많이 올랐습니다만 최근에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청주 리버파크 자이입니다. 동단지 또한 지난해 여름 대비 1억 3천 정도 올랐습니다. 아주 우상하며 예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푸르지오 캐슬입니다. 101, 117동입니다. 지난해 여름 대비 거의 1억 원 정도 올랐습니다. 현재 최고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입니다. 총 매매 계약 건수가 1년 반 동안 178건으로 동단지 또한 매매 회전율이 매우 높습니다. 거의 6천만 원 정도 올랐죠. 현재 최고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흥덕 코오롱 하늘채입니다. 아주 예쁘게 우상하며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3억 6,800으로 최고 시세를 끊더니 현재 약간 조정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 부분입니다. 전세 부분에서는 하단의 그래프에서 1년 반 동안의 평균 보증금 시세에 파랗게 점선을 그어놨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 파란 점선보다 위쪽에 있으면 현재 보증금 시세가 많이 올랐다는 것하고 하단 부분에 있으면 시세가 하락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나다라 순입니다. 대원 칸타빌 1차입니다. 보시면 평균 보증금 시세가 2억 9천만 원, 현재 올해 3억 5천에서 3억 3천입니다. 시세가 많이 올랐죠? 다음은 오창 롯데 캐슬 더 하이스트입니다. 1년 반 동안의 전세 계약 건수가 304건으로 회전율이 매우 양호합니다. 1년 반 동안의 평균 보증금 시세가 2억 6천만 원 정도 하는데 올해 3억 2천에서 3억 3천 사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충북 오창 사랑으로 부영 5단지입니다. 1년 반 동안 총 전세 계약 건수가 466건으로 청주시내 소재하는 아파트 중 전세 회전율이 제일 우수한 단지인 것으로 보입니다. 1년 반 동안 1억 5,400 평균 보증금 시세인데 현재 그 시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창 사랑으로 부영 8단지입니다.
8단지 역시 1년 반 동안에 총 전세 계약 건수가 394건으로 5단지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회전율이 양호한 우수한 단지입니다. 1년 반 동안의 평균 보증금 시세가 1억 5,400인데 현재 평균 보증금 시세보다 약간 하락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산 위브 GLCT 2차입니다. 1년 반 동안의 평균 보증금 시세가 3억 5천 정도, 3억 3천에서 5천 정도인데 현재 시세가 많이 하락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청주 리버파크 자이입니다. 1년 반 동안 평균 보증금 시세가 2억 2천만 원 정도 합니다. 현재 3억까지 솟았다가 10월에 지금은 오락가락하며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화면은 아파트 매매 거래량입니다. 외지인이 청주시에 가서 투자하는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또는 줄어든지를 보는 화면입니다. 보시게 되면 예년 대비 지난해와 올해 많이 급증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관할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상당구입니다. 상당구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서원구입니다. 서원구도 매우 늘어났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청원구입니다. 청원구는 현상 유지를 하고 있네요. 다음은 흥덕구입니다. 흥덕구도 많이 늘어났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월별 거래량과 7년간의 해당 월의 평균 거래량을 비교해 본 것입니다. 적색으로 빨간색으로 표시한 월별 거래량과 흑색으로 표시한 7년간 월평균 거래량을 비교한 것인데요. 월별 거래량이 7년간 월평균 거래량보다 웃돌면 현지의 거래량이 매우 활성화되어 있다. 즉 시세가 매우 살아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월별 거래량이 7년간 월평균 거래량 대비 지난해와 올해 많이 급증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구입니다. 상당구도 매우 좋습니다. 서원구입니다. 서원구도 많이 늘어났죠? 청원구는 좋습니다. 흥덕구 또한 많이 지난해 올해 많이 늘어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현지에 청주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거래량이 활성화되어 있고 거래량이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그만큼 시세가 살아나고 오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청주시의 총인구수 및 세대수 흐름을 연간으로 평균내어 살펴봅니다. 평균 총인구수는 해가 거듭될수록 증가세를 지속 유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평균 세대수 또한 해가 거듭될수록 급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민등록 인구 분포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주시의 주민등록 인구 분포도입니다. 보시게 되면 50대가 가장 많고 그 다음 40대, 20대, 30대 순으로 분포도를 이루고 있음을 보실 수 있는데 50대, 40대의 폭이 가장 분포도 중에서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구입니다. 상당구 또한 청주시 전체의 주민등록 인구 분포도가 유사합니다. 서원구입니다. 서원구는 20대의 폭이 큽니다. 청원구는 30대, 40대의 분포도가 가장 높습니다. 흥덕구는 20대, 30대, 40대, 50대의 분포도가 거의 유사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청주시를 기준으로 유출되고 있는 순이동자 수와 유입되고 있는 순이동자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기간은 지난해 1월부터 금년 10월까지입니다. 우선 청주시에서 전국 어디로 많이 넘어가고 있는지를 유출 현황을 살펴보니 세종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경기도 평택시, 용인시, 화성시 순이었습니다. 반면 전국 어디에서 청주시로 많이 유입되고 있는지 그 순위동 흐름을 살펴보니 충북 괴산군, 증평군, 그러니까 도내죠. 그 다음에 대전시 서구, 그 다음에 충북 음성군, 충주시, 제천시, 그리고 경상북도 구미시로 많이 넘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청주시의 아파트 및 오피스텔에 대한 적정 수요 대비 입주 물량이 확정된 공급 물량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입주 연도별로 살펴보고 관할구별로 세대수가 큰 단지가 어디 있는지를 연도별로 살펴봅니다. 우선 지난해 2020년도에는 지역의 적정 수요 대비 약 2.3배 수준이었습니다. 올해는 지역의 적정 수요 대비 약 89% 수준의 입주 물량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22년도 내년에는 지역의 적정 수요 대비 약 81% 수준입니다. 2023년도에는 지역의 적정 수요 대비 약 1.1배 수준입니다. 2024년도에는 지역의 적정 수요 대비 약 28% 수준으로 많이 감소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입주연도별로 그리고 구별로 세대수가 큰 단지만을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2020년도에는 상당구에는 방서동에 1016세대, 그리고 용암동에 910세대, 그리고 용암동에 또한 797세대가 들어섰습니다. 서원구에는 없었고 청원구에는 내덕동에 777세대가 들어섰습니다. 흥덕구에는 가경동에 992세대가 들어섰습니다.
올해는 흥덕구 가경동에 980세대가 들어섰고 청원구에는 없었고 서원구에는 모춘동에 1280세대, 그리고 수곡동에 1112세대가 들어섰습니다. 상당구에는 없었습니다. 내년 2022년도에는 상당구 탑동에 1368세대가 들었습니다. 서원구에는 없습니다. 청원구는 율량동에 748세대가 들었습니다. 흥덕구에는 문암동에 1148세대가 들었습니다. 2023년도에는 흥덕구에 오산읍 봉산리에 2415세대, 15세대 굉장히 큰 세대입니다. 또한 같은 지역에 1516세대, 그리고 강서동에 925세대가 들었습니다. 다음은 청원구입니다. 청원구에는 없습니다. 서원구에도 없습니다. 상당구에는 방서동에 1215세대가 들었습니다. 2024년도에는 상당구는 없습니다. 서원구도 없습니다. 청원구는 오창읍 강리에 572세대가 들었습니다. 흥덕구는 복대동에 986세대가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